안녕하세요, mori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 코 고무뜨기 코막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고무단을 뜬 후에 코를 막아야 하는 경우 한 코 고무뜨기 또는 두 코 고무뜨기로 코막음을 하세요 라고 표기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. 지금은 한 코 고무뜨기 코막음을 해보겠습니다. 코를 막아주는 것, 즉 cast off는 똑같습니다만 뜰 때 이 단에 보여지는 대로 뜨면서 덮어주면 됩니다. 지금 첫 코가 겉뜨기죠. 그럼 겉뜨기로 하나 뜨고, 안뜨기죠. 그러면 안뜨기로 하나 뜨고, 그리고 뒤에 있는 코로 앞에 코를 덮어줍니다. 덮는 건 똑같죠. 자, 그 다음엔 겉뜨기죠. 그러면 실을 밖으로 빼서 겉뜨기를 뜨고 또 덮어주고, 안뜨기를 뜨고 덮어주고, 겉뜨기가 보여지면 겉뜨기를 뜨고 덮어줍니다. 자, 이렇게 겉뜨기와 안뜨기 보여지는 대로 뜨면서 덮는 건 똑같습니다. cast off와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주면서 덮어줍니다. 자, 코막음을 할 때 너무 힘을 꽉 줘서 하면 아래 시작단과 끝단의 넓이 차이가 달라지겠죠. 그러면 좀 예쁘지 않으니까 밑에 단과 혹은 그 아랫단과 잘 맞춰가면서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으로 고무단 코막음을 해보았습니다.